팔월 십일일 오늘 만나 성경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아멘.
오늘 만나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우리는 시간의 질서 속에서 살아갑니다. 해가 뜨고 해가 지는 시간의 질서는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의 질서 가운데 구별된 시간을 마련하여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일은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고 우리의 존재 이유와 목적을 분명하게 해줍니다. 시간의 성전을 짓는 일은 우리의 삶 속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시간의 성전을 짓는 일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여러 절기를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앞으로 행하실 일들을 소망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칠칠절과 나팔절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칠절은 초실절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이라는 뜻으로 오순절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칠칠절은 한 해 동안 밀농사를 지은 후에 처음 거둔 밀을 성전에 바치는 추수의 축제날이었습니다. 수확의 기쁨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기억하는 드림이 칠칠절에 풍성하게 나타났습니다. 수확의 기쁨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가장 먼저 기억하는 절기였습니다. 내게 주어진 풍성한 소출이 내 힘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임을 인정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임을 기억하는 시간의 성전이 잘 지어지고 있는지 되돌아보길 소망합니다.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능력으로만 내 삶이 이루어지고 경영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로 내 삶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찬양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성소에서 시작되고 일상에서 완성됩니다. 오늘 칠칠절에 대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드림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나눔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주권에 대한 고백으로 시작된 예배는 이웃을 향한 넉넉한 사랑으로 표현될 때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십니다. 나팔절은 이스라엘의 새해입니다. 음력 칠월 일일에 나팔을 불어 새해를 선포합니다. 나팔을 불어 새해의 시작을 알렸고 성회로 모였습니다. 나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전쟁 중의 나팔은 진격을 알리는 신호이지만 일상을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나팔은 멈춤을 알렸습니다. 이 나팔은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백성들을 모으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상기시켰으며 장차 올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는 마음을 갖게 하였습니다. 우리에게도 나팔절이 필요합니다. 예배는 멈추는 시간입니다. 일상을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장차 올 미래를 소망하는 자리가 필요합니다. 예배는 내 삶을 조율하기 위한 멈춤이며 하나님 안에 머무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간의 성전 안에서 반복되는 절기인 칠칠절과 나팔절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무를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시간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을 향해 진실된 시간의 성전을 함께 지어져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내 삶이 내 힘만으로 경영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향하여 받은 은혜를 사랑으로 표현하는 복된 인생 되시길 축복합니다. 또한 효율성과 속도를 강조하는 시대 속에서 주님 앞에 멈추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언약과 소망을 소유하는 시간의 성전으로 세워져가는 복된 인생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시간의 성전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인생 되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질서에 함몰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멈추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 안에 거하는 하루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우리의 예배가 예식에만 맞추어 반복하는 행위가 아니라 진실된 마음으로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로 올려드리는 은혜의 자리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둘째, 교회와 교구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잘 멈춰서는 교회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머무르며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소망하는 공동체 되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